안녕하세요 여러분, 잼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신스킨 엠케이 칠 리버티 칼스킨입니다. 자, 딱 요거 컴뱃 나이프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아, 나씨, 이게 뭐냐? 자, 그럼 싸움 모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? 몰락이야? 에, 뭐야, 몰락던 검이야? 좌클, 우클, 뭐야? 몰락던 검인데요? 우클 캔슬. 자, 그럼 이 신스킨 컴뱃 나이프로 좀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적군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어, 어, 어!
충전이 필요하다.
갈게. 갈게.
얘 좀 합친가 봐요.
갈게.
아, 죽이지 말아봐요. 궁금하다. 어떻게 돼?
갈게. 갈게. 갈게.
궁극기 준비 완료.
갈게.
적군이 한
갈게. 갈게. 갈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갈게. 갈게.
칼찌! 칼찌! 네, 여러분, 제가 신스킨 칼을 써봤는데 나쁘지 않네요. 약간 암살자가 된 느낌? 약간 암살자가 된 느낌입니다. 딱 이 연막, 연막 안에서 먹잇감을 기다리면서 이거 싹 보면서 오면은 그냥 팍! 네, 죄송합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유바.